우리 혹시 그거 기억하세요? 굴릭의 POSDCORB 기억나세요? 굴릭의 P, O, S, D, C, O, R, P. 이 중에서 자, 기획 들어갑니다. 기획. 그 다음에 인사 들어갑니다. 인사. 자, 그 다음에 예산 들어갑니다. 예산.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법규 들어갑니다. 아, 좀 헷갈리나? <laughs> 앞에 두 개, 마지막 하나 들어가고 법규 들어갑니다. 왜? 법규는 그냥 강제로 해야 되는 거니까. 보건행정이 원래 강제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들어가는 게 4요소야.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아니구나. 죄송해. 그치? 이게, 아니, 이게 안 들어가고 얘가 들어가네. 얘가. 그러면 얘가 조직이고, 얘가 기획, 얘가 인사고, 그치? 그리고 얘가 예산. 여러분들 더 헷갈리겠는데? 죄송해. 왜냐면 기획이 들어갈 리가 없지 않아요? 기획은 뭔데요? 기획을 하는 게 정책이라 그랬잖아. 그치? 그럼 우리 행정가잖아. 그냥 수행만 하면 되는 거잖아. 기획은 빠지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조직하고 인사하고 예산하고 법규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게 주요 요소 4개. 어떻게 외우지? 하여튼 알아서 외우십시오. 그래서 저는 포스트 콜브에서 좀 끄집어내야 되겠다 했더니, 근데 기획은 안 들어가요. 기획은 정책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치가가 아니라 행정가니까. 그래서 답은 3번. 자, 보건행정의 4단계입니다. 우리 보건행정하면 아까 보건행정 과정은 굴릭은 POST CORB, 그 다음에 파열은 POCCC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뜬금없이 4단계가 나와. 4단계 이거 우리 책에도 있었는데 책에 PIC가 있었고 4단계가 POAC가 있었거든요. POAC. 그럼 POAC가 뭐야? P가 뭘까? 기획, O가 조직, A가 집행, 그 다음에 C가 평가. 그래서 기획, 조직, 집행, 평가. 답은 3번이에요. 그래서 요건 그냥 4단계 POAC 또는 PODC라고도 합니다. D도 집행이죠. 이제 POAC, PODC라고도 합니다. 이것도 우리 책에 있습니다. 36쪽에 있습니다. 자, 74번이에요. 자, 다음 중 특정 집단의 요구와 선호, 기대를 만족하는 정도, 그리고 환경 변화에 얼마나 신축적으로 대처해 이건가 봐, 뒤인가 봐, 힌트가 환경 변화에 얼마나 신축적으로 대처해 나가느냐, 뭘까요? 대응성입니다. 대응성. 답은 1번. 자, 75번입니다. 보건행정의 기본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줘야 되는 기본 원리. 기본 원리.
답 4번이죠. 기본 원리 몰라도 알겠다. 4번. 과잉급부 조장의 원리가 아니라 과잉급부 금지의 원리죠. 답은 4번. 다른 거 전부 다 기본 원리에 있어요. 사회국가, 법률 적합성, 평등원칙 다 있지요? 네. 76번입니다. 자, 요거 기억하시나요? 보건행정활동에 있어서 기술적 원칙이요. 기술적 원칙이 있고 또 뭐가 하나 있었었냐면 사회과학적 의미. 이거 두 개 있었습니다. 그죠? 기술적 원칙은 기술적 원칙, 사회과학적 의미, 사회과학적 의미 있었는데 앞자만 따서 그냥 외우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세요? 이게 뭐예요? 응? 생, 의, 환, 역, 사. 얘는요? 가, 역, 비, 정, 법, 경, 관 있었습니다. 요 사람.